<laughs> 오늘 찬양 가운데서 너무 신기하네요. 뮤지컬이 딱 우리 무대 위에 올라있고 막 꽃으로 장식돼 있고 이게 동산 같은 꽃도 있고 이렇게 동산이 있는데 그 꽃들이 이렇게 많아요. 막 팅커벨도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팅커벨 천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가 다 신부 아까 단장한다 그랬잖아요. 중간에 신부 단장을 딱 하고 나서 찬양이 뭐가 나왔냐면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는 내 것이라 라고 찬양이 딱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 찬양이 나올 것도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신부 단장을 딱 해놓고 우리를 한 명 한 명 내가 너를 보배롭게 여겼대. 내가 너를 존귀하게 여겼대. 막 예수님이 다니면서 우리 한 명 한 명을 다 그렇게 내가 너를 보배롭게 여긴다 그래. 그 다음 곡이 뭐였냐면 사랑하는 내 딸아. 그 뭐죠? 불러봐요. 사랑하는 내 딸.
내가 열심으로 이루리라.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눈물의 기도를 내가 잊지 않고 있다. 조금 더 더디더라도 조금 더 더디더라도 기다려 주겠니? 조금 더 더디더라도 <laughs> 믿어줘 주겠니? 그러니까 너의 기도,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 내가 받았다. 조금 더 기다려 주겠니? 나를 좀 신뢰하겠니? 그러면서 앞에 와가지고 나를 신부로 딱 해놓고 앞에 와서 그러는 거예요. 사랑하는 나의 딸아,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어. 주야로 네가 하는 기도를 내가 들었어. 근데 지금 기도 응답이 안 돼서 너 힘들지? 조금 더 기다려주겠니? 나를 좀 믿어줘 주겠니? 이 찬양을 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속 우리한테 이렇게 사랑 고백을 하는 거야. 그 다음 곡이 뭐냐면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름답고 어느 보석보다도 귀하다. 또 보석보다도 귀하대. 보석보다도 귀하대요. 보석이 어딨어? 근데 우리는 있잖아요. 보석이야. 보석, 우리 보석이야 다. 근데 보석이 진흙이 묻어있다고, 보석인데 진흙이 묻어있다고 우리가 찌그러져 있어요. 근데 진흙 묻어있다고 이게 보석이 긴가요? 아닌가요? 보석이죠. 누가 돈 좀 줘봐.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laughs> 줘보세요 한번. <laughs> 얼른 한번 줘봐. 이게 보석이 진흙이 묻었다고 보석이 아닌 게 아니에요. 근데 진흙 묻었다고 찌그러져 있어 우리는. 이거 씻으면 되거든요.
목사님 카드는 안 돼요?
카드 안 돼요. 자, 이게 10,000원이죠. 10,000원. 10,000원이에요. 근데 구부러졌어 막. 구겨가지고 이거 벌어졌어. 이게 10,000원이에요? 아니에요?
이게 구부러졌어도 다시 피면 10,000원이야. 예? 그러니까 우리는 보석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석으로 이게 억만금이면 억만금짜리예요. 우리는 억만금짜리. 근데 찌그러지고 아프고 막 저기 진흙탕에 있다고 우리는 찌그러져 있는 거야. 이 예수님이 우리를 보석으로, 너는 나의 보석이라고 했는데 나는 보석이 아닌 것 같아. 너무 너무 많이 뭐가 묻어 있어. 너무 많이 너무 막 더러운 것들이 많아. 그리고 너무너무 그 자신이 없어. 그냥 씻으면 되거든요. 씻으면. 다 씻고 깨끗하게 펴서 주님 앞에 오면은 그 대가를 해요. 다. 그 가치가 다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가치를 모른다니까. 그러면서 보석처럼 내가 이렇게 하나님이 여긴다고 이러니까 너무너무 우리가 좋았어. 그랬더니 우리가 또 하나님 나 무엇과도 바꾸지 않을래요. 나 주님의 은혜만 구할래요. 우리가 이제 대답을 하는 거야. 쫙 나오면서 와 하나님 나 무엇과도 바꾸지 않으리. 이렇게 뮤지컬을 하는 거야. 우리가 신부 옷을 입고 그 꽃동산에서 <laughs> 뮤지컬을 딱 한 장면을 <laughs> 보여주시는 거야. 우리 한 명 한 명 다 그렇게 했다니까요. 그러더니 이제 후렴 부분 나오면 다 같이 와 같이 또 부르고 막 나 무엇과도 바꾸지 않을 거예요. 나 예수님 은혜 나 그것만 구할 거예요. 나 무엇과도 바꾸지 않으리. 뭐요?
다른 은혜 구하지 않으리.
다른 은혜 구하지 않으리. 이러면서 우리가 이제 화답을 하는 거야 이제. 그럴 때 마지막 노래 뭐였어요? 저는 진짜 신기했어요. 어젠가 새벽에 내가 이 곡 하라는 곡 언제 말했어요?
어제
어제 아침인가? 다른 거 하나도 생각 안 나는데 주님이 야, 옥합 그 향유 옥합 그 노래 마지막 곡으로 하라고 그래라 그래. 그거 어떻게 하실 건데요? 그러면서 나는 이제 오늘 하루 종일 기도하면서 이 옥합은 내가 소중한 걸 깨뜨리는 건데 그럼 무슨 말씀을 주시려고 이렇게 하나? 일단은 이거를 마지막 곡으로 하래. 그래서 일단 전했어요. 마지막 곡으로 하라고. <laughs> 그랬는데 나는 굉장히 심각한 줄 알았어. 나의 모든 거 귀중한 거 내놔라. <laughs> 막 그런 줄 알았어. 근데 그 마지막으로 주님이 내가 스스로 지금 깨는 거야. 내가 스스로 주님 앞에 와서 그 나를 위해서 지신 십자가 그 걸음마다 그 주님이 뛰는 걸음 걸음마다 그 주님의 사랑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감싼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머리, 그 발에다가 내 머리를 씻으면서 가장 귀한 것을 내가 스스로 드리는 거야. 나는 주님이 니네 귀한 거 있지, 제일 <laughs> 소중한 거 그거 빨리 내려놔. <laughs> 이거 내려놔. 이걸 하실 줄 알았어. 근데 전혀 그게 아니었어. 지금 뮤지컬을 하는 거야. 뮤지컬을 하면서 우리가 그 옥합을 가져가서 우리 스스로 내놓는 거예요. 이렇게. 와, 정말 신기하네요. 영적인 세계가. <laughs> 오늘 그 뮤지컬의 한 장면을 봤습니다. 정말 영적인 세계가 너무너무 신비롭습니다.
정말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달달달 떨리면서 뭐 아무 생각도 안 했는데 주님이 이렇게 주시네 앉으면서. 그래서 제가 이거 기억을 못하니까 그것만 적었어. 지금 우리 이 찬양이 그 한 무대에 올려져서 우리가 뮤지컬로 지금 주님과 우리가 사랑을 나눴어요. 여러분 그 사랑 가운데 한 곡 한 곡 부르면서 그 가사 안에 빠져가지고 한번 그렇게 해보셨나요 지금? 아마 그렇게 해보셨을 거야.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다 인도하셨으니까. 그래서 뮤지컬 한 편을 우리와 주님과 함께 그 한 편을 지금 올려드린 거예요. 아멘. 이 아름다운 그 천상의 예배가 어딨나요? 정말 사람들 많이 몰려가는 그 예배의 자리 보면 너무너무 바쁘고 왜 가는지 몰라. 다 가. 예배 장소에 가. 성전에 가. 가는데 이렇게 주님과 교제하는 뮤지컬을 함께 찍고 함께 마음을 나누는 이런 진짜 예배가 있을까요? 이런 예배가 있다라는 게 진짜 감사해요. 하나님 다른 거 원치 않아요. 그냥 우리가 주님 얼굴 구하길 원하고 주님과 이렇게 교제하길 원해요. 깊은 관계 가운데, 깊은 관계 속에 와서 이렇게 교제하길 원하시는데 우리는 너무 바빠. 사람들 만나러 가야 되고 내 구역장 보러 가야 되고 나 얼굴 도장 찍으러 가야 되고 지금 시대 그러고 있어. 그러면 안 돼요. 정말 주님 보러 어느 성전을 가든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보러 어느 성전에 가든 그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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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한 뮤지컬 한 편을 우리가 직접 찍으면서 직접 이렇게 했던 걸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그냥 찬양으로만 아니고 이렇게 가슴으로 딱 안고 주님 사랑한다라고 좀 외치면서 이렇게 조용히 한번 그려보세요. 이렇게 제가 일본에서 봤던 그 동산인 것 같아요. 진달래꽃이 엄청 많이 폈어요. 여기 가나 저기 가나 막 철쭉꽃이 폈는데 그 동산이야. 근데 그때 당시도 그 팅커벨 그 천사들이 막 색깔별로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 장소더라고요. 근데 그 장소에서 그렇게 뮤지컬을 찍는데 한번 그 장소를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너무너무 예쁜 색깔별로 다 있어. 그 철쭉꽃이. 그곳에서 지금 우리가 신부단장을 아까 해주더라고 중간에. 생전 제가 중간에 마이크 들은 적 없었잖아요. 근데 오늘 딱 중간에 신부단장을 해주시는 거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 한 명 한 명 천사들을 세네 명 붙여놓고 그러더니 그리 데리고 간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뮤지컬을 찍었거든요. 그래서 그 장소를 생각을 하면서 주님 사랑한다라고 우리 조용하게 가슴을 안고 주님을 안으세요. 안고 조용하게 쳐주세요. 주님 곁에 더욱더 깊이 들어가서 정말 여러분들이 주님께 고백하고 싶은 말, 정말 주님께 고백하고 싶은 말, 또 주님께 간절히 바라는 말, 그게 있다라면 한번 대화를 나눠보세요. 주님과. 사라발라 카바달카드르스카드르스카스카스카스카스카스카스. 우리 입술로 주님 사랑합니다 먼저 세 번 합시다. 시작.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아바다라바카드리스케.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아바다라바스칼라 바다르카드르스칼라 바다라스칼라 바다라 아라바라바라바라 아라바라바라바라 드리스칼라 바다르스케 드리스케. 주님 사랑합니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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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라바라바라바라바라 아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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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주님 사랑합니다. 아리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주님 사랑합니다. 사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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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사라발라 카바드르가드르 스칼라 바드르드르 스칼라 바드르드르 스칼라 바드르 스칼라 하바다다다두두두두두두. 사라벨라 카바다르가드르 스칼라 바드르가드르 스칼라 바드르가드르 스칼라 바드르가드르 스칼라 하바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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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예 리라 샤라발라 카바다르가드르 스칼라 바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스칼라 바다르가드르 스칼라 바다르가드르 스칼라 바다르가드르 스칼라 바다르 사라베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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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바다라 와스키나 와스키드라 와스키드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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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스키드라 스키드라 스키드라. 내 사랑 내 어여쁜 딸아 라카마드레스키. 내 사랑 내 어여쁜 자야 리카마드라가드레스칼라 바드라가드레스키. 너는 소중하고 보배롭다. 리카마드라가드레스카드라 하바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후리라라라라라라라라 와스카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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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리라라라라라라라 사라바라바라바라. 누가 환상을 보신 분이나 뭔가 주님을 만난 거 얘기하고 싶으신 분 좀 오세요. 환상을 봤다거나 주님을 만난 분 지금. 카라바스칼라바드라가드라스칼라바드라드라스칼라바드라드라스칼라바드라스칼라바 하바다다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순옥 전도사님 어떠셨어요?
만나긴 했는데 확실하게 이렇게 딱 보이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아니, 안고 얘기를 이제 내가 살아온 얘기를 이렇게 다 하고 하니까 이렇게 안아주면서 고생했다 하면서 이렇게 기쁨, 그래서 막 이렇게 희락의 영이 와가지고 그 눈물을 막 닦아주면서 그동안 고생했다, 이제 조금만 참아라.
뭔가 느낌으로. 아멘. 희락이 막 임했죠. 아멘.
아까 그 저기 말처럼 조금 더 믿고 주겠니 막 네, 그거를 네, 네,
말씀. 조금만 더 기다려주겠니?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예. 나를 믿어주겠니? 그 말씀을 계속 하세요. 아, 그게 이제 전도사님한테 드리는 말씀이었구나. 주여.
그거 봤어요.
또 간사님은.
그냥 하늘에서 그 기쁨과 희락이
막 솟아올랐어요. 예. 희락이 영이 오면 끝이에요. 희락이 영이 오면은 그냥 모든 거 그냥 다 끝나는 거예요. 모든 걱정, 근심, 걱정 끝나는 거죠. 감사합니다. 주여. 라카바드라바스카다라스키리비리비리 하라바라바라바라드리스칼라바드라가드라스칼라바드라스카라바드라스키리비리. 이제 계속 이렇게 이제 목요 집회 참여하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환상도 열릴 것이고 희락도 여러분에게 이제 impartation 될 겁니다. 계속 참석하셔서 그 희락이 오면은 이게 제가 웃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막 그 감격의 웃음이 창자에서부터 올라와요. 창자에서부터
그러니까 이 안에 있던 것들이 다 나간 것 같아요.
예. 창자에서부터 그러니까 어둠이 싹 물러가 버리는 거죠. 다.
네, 어둠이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희락이 오면 다 물러가 버려요. 그래서 걱정, 근심, 두려움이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그 희락이 자꾸 자꾸 이렇게 자주자주 그게 임하다 보면은 삶의 능력이 생겨요. 그래서 하나님 그 희락의 자리에까지 주님이 인도를 하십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